전남동부 극동방송 성경의 숲을 거닐다입니다. 여호수아 오 장 요단강을 건넌 후 실시한 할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두 가지 할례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할례를 행했고 두 번째는 유월절을 지켰습니다. 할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는 표시입니다. 두 번째, <clears throat> 유월절을 지켰습니다. 유월절은 문 좌설주와 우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재앙이 넘어가게 했던 출애굽 시대의 사건을 기념하는 것입니다. 여리고성 점령을 앞두고 정결하게 하며 과거의 은혜를 기억해서 다시 한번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확실한 믿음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전남동부 극동방송 성경의 숲을 거닐다입니다. 오늘은 여호수아 육 장입니다. 이스라엘의 여리고성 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. 가나안 정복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싸우시는 성전인 것입니다. 그러기에 처음 여리고성 점령 전부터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하기를 원하셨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 일 동안 여리고성 주변을 맴돕니다. 칠 일째 되는 날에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렀습니다. 드디어 여리고성은 함락되었습니다. 이 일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술이나 전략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복해 주신다고 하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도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면 반드시 우리의 장애물은 제거됨이 확실합니다.